아, 진짜 구독자 더럽게 안 느네. 돈은 또 왜 이거밖에 안 벌리지? 미치겠네. 살은 또 왜 이렇게 찐 거야? 살다 보면 진짜 뭐 하나 마음대로 안 되는 정체기가 반드시 온다. 계속 모든 게 잘만 풀리는 신나는 삶이면 얼마나 좋을까 싶지만 뭐 하나 제대로 안 되는 그런 질척이는 늪 같은 시기도 반드시 있다. 그것은 누구나 다 예외 없을 거라고 확신한다. 요즘 내가 그렇다. 구독자 수가 늘 것 같다 싶다가도 다시 줄어들고 돈이 모인다 싶다가도 크게 쓸 일이 생기고 아, 진짜 재미없다. 그런데 이런 정체기에 잘 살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. 바로 내가 운동을 게을리하는 구간이다. 그럭저럭 다달이 100km씩 달리던 내가 올해 초부터 슬슬 70km로 줄어들더니 이번 달은 오늘 뛴 게 두 번째다.
아니, 운동이랑 구독자 증가랑 무슨 상관이고 운동이랑 수입은 또 무슨 상관이에요?
그렇게 물으면 나도 딱 부러지는 대답은 해줄 수 없지만 확실한 건 내가 운동을 부지런히 하는 구간에는 돈도 구독자 수도 같이 는다는 점이다.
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뭔 운동이에요. 쉬는 시간도 모자랄 판에.
나도 운동을 하러 나갈 때는 온갖 인상을 쓰며 마지막 순간까지 꾸물거리다 나간다. 그런데 한 번 나가서 뛰기 시작하면 나온 거 자체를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다. 작은 방 안에서 머리를 짜낼 때의 생산성과 탁 트인 바닷가와 활기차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한 아이디어의 생산성은 퀄리티가 크게 차이가 난다. 규칙적인 운동이 신체적인 에너지를 높이고 뇌의 혈류를 개선하여 집중력과 인지 기능을 월등하게 향상시키기 때문이다. 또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운동을 할 때 차이가 크게 난다. 운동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엔돌핀을 분비하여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. 이는 당연히 대인관계에서 더 매력적이고 유연하게 행동하게 만든다. 운동 자체가 돈을 벌어주지는 않지만 체력은 곧 돈이기도 하다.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이 당연히 더 긴 시간을 일을 하거나 짧은 시간 일을 해도 훨씬 좋은 결과를 내기 마련이다. 그게 곧 돈이다. 나처럼 체력을 요구하는 사람, 그리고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은 체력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. 손님에게 친절하고 미소 짓는 태도가 곧 돈이고 웃어주는데도 체력이 들기 때문이다.
지금 삶이 정체기로 느껴지는 분들이 있다면 집 안에서 하는 운동도 좋지만 사방이 탁 트인 야외 운동을 주 1회 정도 하기를 추천한다. 기분이 확 달라진다. 우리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지금도 잘 살고 있으며 앞으로도 잘 살 운명이다.